안녕하세요, 빵떡이입니다. 오늘은 고양옥에서 흑염소탕을 보내주셨어요. 홍탕이랑 백탕이 있는데 저는 홍탕으로 준비해왔고 백탕도 이렇게 포장돼서 같이 보내주셨어요. 흑염소는 아리키돈산이라는 혈당 조절을 돕는 성분이 풍부하고 따뜻한 성질이 수족냉증으로 저처럼 고생하는 사람들한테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단백질도 풍부하고 지방도 적고 몸이 허하거나 기력 충전이 필요한 어르신들에게도 정말 좋다고 해요. 그리고 임산부한테도 좋은 음식이라고 해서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오, 그렇게 많이 안 매워요. 제가 들깨를 좋아해서 들깨도 보내주셨거든요. 먹을게요. 고기도 들어있어요. 밥 말아서 먹어야지.
진짜 몸보신 되는 것 같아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